탈모약 계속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밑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보세요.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심하지 않잖아. 그치? 그냥 봐도 심한데? 야, 28살 남자가 그 정도는 그냥 괜찮아. 어쩌라고 씨발. 나보고 그러면 엉덩이에다가 이렇게 이거 좀 그 뭐라 그러지? 뽑아서 막 심어가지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되더라. 아니, 하루 종일 씨발 탈모가지고 존나 까는 거야 나를. 아니 그러면은 머리 심는 비용을 내줄 사람 있어? 그럼 나 바로 내일 간다. 아, 나 서포터야. 아이씨. 저 원딜 밖에 안 하는데. 티모 예끼 10년? 예끼 10년? 아, 오늘 첫 판이에요 님들. 저 이러다가 와서 제가 무슨 일 하냐고요? 여기 앞에 그 오피스텔 짓고 있는데 같이 노가다 뛰어요. 좀 무거운 것들 이렇게 들고 막 굉장히 우리 사장님한테 한국말 배웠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.
사장님 너무 잘 가르쳐가지고. 특히 1레벨 펴놔야 되는데. 잠깐만. 좆되는 것 같은데?
영광을 맛보라. 이런 가엾은
상대가
처치했습니다.
존재도 하지.
좆되는구나. 잠깐만. 뒷문 밀어가지고.
기도하는 게 좋을걸.
아니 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왜 이 지경이 됐는지는 하늘만이 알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드디어 천사가 된 네
아! 아! <laughs> 아니 너무하는 거 아니냐? 씨발. 아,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이 판. 뭔가 질 것 같거든요? 이 문제는 제 W로 내 궁 막아가지고 궁을 못 쓰겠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궁 아예 쓰지 말자. 지금 쓰자. 그렇지. 괜찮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었다. 밀자 이거. 잠깐만. 피하고 플래시로 평타 패시브.
아군이
아, 궁 못 날리고. 아, 얘 못 쓸까봐 해봤어 일단.
기도하는 게 좋을걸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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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 좋고 좋고. 그렇지. 다 피하고. 매트릭스에서 니오처럼 이렇게 다 피했고요. 근데 뭐야, bottom 밀었나?
구원을
밀었으면 됐어. 좋아요. 이게 녹방이냐? 이 새끼 면상 어제랑 똑같네. 그럼 씨발 매번 뭐 달라져야 돼? 내일 그러면 내일 흑인 나와야 돼? 카메라에서? 아 씨발 너 때문에 대포 줬잖아. 아 진짜.
이 유압식
아 뭔가 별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플래시 없구나. 아, 나 앞무빙 왜 했지? 야, 저거 먼저 잘려보자.
아, 씨발, 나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, 그것 때문에. 좀 빠져봐, 빠져봐. 좋아, 좋아, 좋아. 나 이거 누를게. 씨발, 못 눌러. 아니, 못 눌러, 계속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
아, 이거 답이 없어. 뭐야, 쟤 방금 왔어? 아, 쟤 없었구나. 빠져, 그냥. 뭐해? 아니, 뭘 대기하고 있어? 괜찮은데? 아! 와. 왔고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nice, nice, nice.
더블 킬.
한줄, 한줄, 한줄.
적이 학살
아, 나 플래시 쓸 걸 그랬나? 와, 이 새끼 봐라. 아니, 잠깐만.
내 안에서
아니, 아, 진짜 이 자식. 일로와! 일로 오라고! 아니! 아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씨. 아, 이거는 조금 매 좀 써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하고, 피하고. 오케이. 나한테 오는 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이게 죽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잠깐만. 저거 잡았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궁이 없다. 아, 잠깐만. 좆됐다. 아, 내 뭐 할 수 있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할 수 없네, 이거. 이러면 바로 나가는데 10초? 아니, 이 타이밍에 뒤지면 어떡해. 어우, 씨. 아, 힐 괜히 썼어.
기도에 의지하지 마.
따라할 줄 알았어.
정확한
잠깐만. 뭐야, 아, 씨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좆됐다. 아니, 각이 안 나와.
당했습니다.
저렇게 물림.
제압되었습니다.
신성의 빛이여.
레코 화이팅 이겨라.
조용하게.
오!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졌는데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너무 숟가락처럼 한다고? 아니, 여기 들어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. 리신 저거 궁까지, 요거 궁 3이라. 아니, 이거는 바로 딜하면 바로 터져. 러시아는 그냥 삶의 수준이 쓰레기라서 나머지 것들 다 있는데, 막 친구들이 뭐 가족 그런 것들 다 있는데 돈을 제대로 못 벌어요.
난 차가운 남자. 성공이지. 반가워.
그리고 위험한 나라예요. 위험한. 엄청 위험해요. 9시 이후로 밖에 나가면 그냥 갱 당할 수 있으니까 정글러들 너무 많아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씨발. 그냥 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잠깐만.
총 좀 뽑아보셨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친애하는 여러분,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그렇지! 이야, 말 좋아! 아, 말 느낌 있네.
저희들의 시대에
저쪽으로 갔어야 했나?
나이스! 야, 렐 좋다. 어, 뭐야? 이게 뭐야, 뭐 다 뭐 태그 매치야 이거? 왜 갑자기 모자맨 나오지? 어, 뭐야, 킨도 왔다. 잡자. 근데 쟤 6렙인데?
인간이든 괴물이든 결국은 심판을 피할 순 없지.
뭐?
스스로를 구원하게 된다.
오케이, 이거?
한 발자국만 남겨.
아, 씨발 존나 아파. 못 참나? 어, 깨비. 궁? 잠깐만, 궁으로 잡을 수 있나? 아! 위로 갔네? 씨발.
적어도 천사.
또 왔네? 아니 무슨 진짜 태그 매치 같아 이거. 무슨 테킨도 아니고. 이거 1대1 내가 못 이기나 혹시? 이렇게 하면. 아, 씨발 해봤다. 이거 W. 아, 너무 아쉽다 이건. 맞췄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. 들어가라잉.
시작된
아니 이 새끼 플래시 있을라나?
시대의 동물이
<laughs> 씨발 새끼. 아니 내가 뭐 모르는 줄 아나? 상대가 지금 계속 모자맨 와가지고 맞아가면 좋죠. 레코 형 여친 있어요? 아니요, 없어요. 애쉬 내 여친이에요. 아, 자꾸 탈모 얘기밖에 안 나와. 이 새끼들 좋겠다 씨발. 한국 그거 머리 가지고 좋겠다. 아, 솔직히 부러워 나는. 진짜 나 항상 그 아시아 사람의 그 머리가 부럽더라고. 나도 나 머리카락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. 헤어스타일 뭐 이런 거. 한국도 탈모 많아요? 아니 그거 존나 어이가 없어. 나 친구가 있는데, 한국인 친구가 있는데, 오 씨발 나 탈모가 심해. 나 이거 피나스테리드 먹어야 돼 이 지랄. 보니까 그냥 뭐 어디가 탈모인지 모르겠어. 그냥 보는데 뭐 어딘지 모르겠어. 안 보여 그냥. 그냥 제로. 존나 어이가 없었어 그냥. 나는 막 그 미러 앞에서 막 스타일링 존나 열심히 하고 막 그 구멍 같은 거 막 집 짓는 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페인트 같은 거 사가지고 야 칙칙칙 이렇게 검은색으로 이렇게 해서 하는데 이 새끼가 하는데 머리가 왜 그러? 아니 씨발 그거는 가서 그 biologist 있잖아요. 막 가서 과학자한테 따지세요. 아니면 신한테 따지든가. 나한테 왜 따져 그걸. 나 어이가 없네 이거. 내가 씨발 내 머리 키우는 거예요?
못 참겠어.
님이 과학자인데 효과 없음 그거?
결국은
아, 우리 채팅 존나 똑똑하네. 과학자도 있고. 오늘 기분 좋아 보이시네요? 아니요, 저 그냥 렐 잘해줘가지고 갑자기 예. 아주 사소한 행복이죠. 예. 아, 뭐 좀 하자. 진짜 이 게임이 뭐냐. 소란 쳐야지 너네들. 존나 구질구질하네 이거. 맞췄는데 어떻게 해봐. 안 되나? 아쉽다. 오, 자 존나 잘 들어갔다. 아니야 빼. 어, 잠깐만.
그렇지, 쟤 공 없잖아. 잠깐만. 오, 씨발.
전장의 지배자.
잡았죠? 계속 밀면 안 될 것 같은데?
그죠.
빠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꺼. 내꺼. 나 와우 10년 동안 했어. 와우 10년 동안 해가지고, 거기 막 투기장이라는 게 있는데, 투기장 이제 rating 있어요. 옛날에 막 토너먼트 막 경기 같은 것도 있었고, 그거 이제 제가 챌린저였어요. 4시즌 동안.